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어, 데일리 토큰은 도대체 어디에 쓰는가 예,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데일리 토큰은 어, 하루에 한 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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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하루에 한 번이죠. 여기 데일리 여기 들어가면은 어, 이 미션들을 다 달성했을 때 어, 데일리 토큰이란 거를 하나를 줍니다. 그리고 하루에 어, 기준은 모르겠어요. 어찌됐건 하루에 이제 하루가 지나고 어, 멀티를 돌리면은 어, 멀티 게임을 돌리면은 어, 한 판, 한 판인가요? 한 몇 판, 몇 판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 최대 두 개, 그리고 미션, 미션을 깼을 때 한 개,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그 데일리 토큰이 총 세 개가 되는데, 어, 이 토큰은 저도 사실 이걸 안 지가 얼마가 안 됐어요. 이거 왜 자꾸 주나? 이거 도대체 어디에 쓰는가? 예, 이 쓰레기 같은 거 왜 주나 했는데, 정말 중요하고도 무자본인 유저라면 정말, 어, 하루에 한 개라도 빨리빨리 모아서 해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바로 어디에 쓰냐면은 여기 세트 들어간 다음에 여기 토큰 탭에서 맨 첫 번째 들어가셔서 여기 와일드카드 토큰이라고 있어요. 보통 제가 생각했던 거는 뭐 여기 보시면은 뭐 데일리 토큰 하나로 뭐 이거 뭘 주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뭐 저런 거에 쓰는 줄 알았는데 어 아마 다른 것도 몇 가지 더 있을 거예요. 여기 골드 C, 씨에이에프 이거 커스텀 캐릭터 삼성 줄 때 골드 토큰 세 개랑 뭐 데일리 토큰 다섯 개가 필요한데 뭐 여기에도 쓸 수도 있고, 대표적으로 아마 어 제일 많이 쓰는 데가 여기에요. 아니 여기 뭔데 스물네 개나 써? 이렇게 궁금했어요. 저도 사실 이거를 뭐 영어를 제가 영알못이라 저게 뭐 위에 적혀있는 게 뭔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아 어차피 쓸데도 없는데 한번 해볼까 하고 제가 저번에 한번 하고 그때는 몰랐으니까 예 그냥 토큰을 받은 상태에서 영상을 따로 녹화하진 않았는데 어 이번에는 알고 있기 때문에 스물네 개 모은 다음에 영상을 한번 찍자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찌됐건 스물네 개를 모으면 예 이런 식으로 와일드 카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와일드 카드가 뭐냐, 굉장히 굉장히 좋은 거더라고요. 네, 일단은 와일드 카드를 깐 다음에 어, 따로 보여드릴게요.
정말 얼티밋을 꾸준히 안 해도 어, 어, 토큰은, 어, 계속 모으자 라고 생각이 든 게 요겁니다. 와일드카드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뭐 여기 보시면은 뭐 골드 토큰으로 뭐 바꾸는 거, 뭐 데일리 토큰으로 바꾸는 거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 조건이 무시가 됩니다. 이 와일드카드가 뭐냐면 만약에 골드 토큰을 넣어야 되는데 그냥 와일드카드 됩니다. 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찌, 어찌됐건 다 되는데 어, 어디에 쓰면 가장 효율적이냐 생각해 봤는데 여기 챔피언 탭에 들어가서 요런 거 있죠. 챔피언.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일단은 맥그리거 빼고는 다 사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라이트급 삼성 맥그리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제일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카드도 많이 모았고 여기에다가 쓰는 겁니다. 이게 프리미엄 팩을 까다 보면 어, 선수가 랜덤으로 나오죠. 삼성이 나올 때도 있고 이성이 나올 때도 있고 뭐 일성이 나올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나오죠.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삼성 가운데 또 여기 조건에 맞는 카드가 나와야지 이제 맥그리거를 얻을 수가 있죠. 이 두 개 나온 것도 정말 저도 거의 뭐 백이십구 레벨 동안 카드깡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뭐 현질을 안 했지만서도 카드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백 장 이상은 깠는데 잘 안 나와요. 그만큼 어찌됐건 저 같은 경우는 뭐 여기다 쓸 예정이고, 어찌됐건 와일드 카드 얻는 방법이 데일리 토큰 스물네 개로 얻을 수 있다. 뭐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딱히 설명할 것도 없죠. 그냥 데일리 토큰을 어, 어떤 식으로 받냐, 그 받은 거를 어떻게 교환을 하냐, 그 교환한 거를 어떻게 쓰냐, 그거는 어, 본인이 마음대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데일리 토큰 중요하단 거를 느꼈고, 여러분도 어, 꾸준히 모아가지고 네, 무자본으로 좋은 카드 뽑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